허, 굉장하다. 와,
이건 얼마짜리야?
야, 칠천 원. 와, 돌게 게장 담으면 진짜 좋겠다.
삼만 원 지금 온 거 사서 삼만 원.
삼만 원.
양 많이 줄게.
음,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소래포구 난전시장 찾아왔습니다. 사람 굉장히 많은데요. 어떤 이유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
이만 원, 저건 삼만 원.
어,
네, 지금 온 거예요.
방금 들어온 새우. 새우 얼마예요?
이만 원, 삼만 원. 이거 이만 원.
아, 이만 원. 한 마리에 이만 원씩입니다. 야, 방금 새우 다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야, 소래포구 엄청나다. 지금 다 들어왔나봐. 음, 돌게.
얘는 쪄먹고 간장게장하고 뭐 꽃게처럼 먹어요, 다.
아, 이건 얼마씩이에요?
똑같이 줄게요. 칠천 원씩.
칠천 원.
예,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와, 돌게. 게장 담으면 진짜 좋겠다. 돌게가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랍니다. 와, 지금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식이. 쭈꾸미도 나왔어. 쭈꾸미는 어떻게 해요? 이만 오천 원. 아, 선도 진짜 좋다. 쭈꾸미 이만 오천 원. 돌게가 많이 나왔네. 돌게, 장어. 어, 돌게 칠천 원.
들어가세요, 해감장어.
그 사이즈 진짜 좋다. 돌게.
돌게 삼 킬로그램 이만 원입니다. 삼 킬로그램.
꽃게보다 돌게가 많이 나왔네. 이야, 장어. 싱싱하다. 아. 장어는 키로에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 아, 키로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와, 여기 뭐 난리 났다. 진짜. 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굉장합니다. 지금 시간은 물때 맞춰서 배 들어온 시간에 왔는데 이렇게 새우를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와, 엄청나다. 어,
삼만 원 가져가요, 삼만 원.
싱싱하다. 지금 이제 배에서 막 내렸나봐. 이런 꽃게는 얼마예요? 만 오천 원. 오. 와, 사이즈도 굉장히 커. 만 오천 원이면 진짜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다. 음. 어, 꽃게. 이런 꽃게.
이렇게 좋잖아.
큼직큼직하다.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김장새우. 어, 생새우.
생새우.
얼마나 드려? 하나?
사 킬로그램에 이만 원. 와, 진짜 수산물 천국이다.
<laughs> 끝내준다. 이거 봐라.
사 킬로인데 사 킬로야. 일 킬로 더 주는 거야.
야,
꽃게들아, 꽃게 이만 원, 이만 원, 꽃게 이만 원.
이만 원.
꽃게들아, 꽃게.
갑오징어, 쭈꾸미, 삼치, 뭐 수산물 굉장합니다. 소라. 오. 소라는 얼마예요? 만 삼천 원. 아, 소라 일 킬로그램에 만 삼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소래포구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오셔서 구매하러 오셨습니다. 자, 발 디딜 틈 없다. 자연산 천국. 아, 파리. 갑오징어 이거 잡아서 잡으려면 힘든데. 오, 자연산대야. 꽃게. 야, 허, 굉장하다.
이만 원 가자, 이만 원씩. 물어, 물어, 물어.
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어, 어. 이만, 십만 오천 원 받았어.
이만 원.
얼마예요? 이만 원씩, 이만 원.
꽃게 키로에 이만 원. 와. 이렇게 물 들어오는 시간대에 맞춰서 오시면 이렇게 신선한 수산물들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와, 꽃게 사이즈 진짜 크다. 와.
이건 약과야.
<laughs>
이건 더 커.
와.
이거는. 꽃게 들어가셔요, 여러분.
야.
이만 오천 원이에요. 키로 이만 원. 이 킬로 사면은 삼만 오천 원.
엄청 크다. 이건 오래 묵었나 보다.
그거 줄게. 살이 많은 거야.
와. 손, 손에 물리면 난리 나겠다.
키로 이만 오천 원. 알배기야.
와, 이만 오천 원. 야, 여러분들. 제가 항상 얘기했죠. 배 들어오는 시간에 꼭 오셔야 됩니다. 배 들어오는 시간. 배에서 내려서 바로바로 이렇게 판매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만 삼천 원. 와, 돌게. 난리 났죠, 여러분들? 엄청나다.
칠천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드려. 돌게 만 원짜리 칠천 원 삼 킬로그램.
와, 칠천 원. 이야.
만 원짜리 칠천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드려요.
사장님 진짜 좋은 거 파신다. 와. 와.
돌게 하지 돌게 만 원짜리 칠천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laughs> 삼 킬로그램 이만 원이면 엄청 많은 거 아니야. 돌게 대단합니다. 와.
칠천 원 삼 킬로그램.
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만 원.
대단합니다.
드려?
갑오징어는 어떻게 해요?
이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이만 원짜리도 꽤 많다. 와, 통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 배야. 아이고.
언니 걔는 눌러보고 제가 우리는 장골사님이 아까 장골사님이 십오 킬로그램 가져갔어. 돈 가진 사람이 지금 얼마나
단단하다. 여러분들, 여기 박스에 갑오징어 꽉 차 있습니다. 야, 지금 이렇게 물때 맞춰 오니까 배가 지금 들어오고 있고 신선한 수산물들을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간재미. 야, <laughs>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 생새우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김장전에 구매하신 다음 이렇게 소금에 절여놓고 파-, 사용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야, 갑오징어 이만 원. 오, 게까지 살아있다.
만 원 가져가, 만 원.
아, 만 원.
만 원에 가져가, 일 킬로그램 만 원.
와, 일 킬로그램에 만 원. 게까지 일 킬로그램에 만 원입니다. 이쪽 안쪽이 새우젓을 정말 많이 팔고 있어요. 그리고 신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서해호 여기로 연락하면 생새우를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새우, 와,
삼만 원 지금 온 거 사서 삼만 원.
삼만 원.
양 많이 줄게.
음, 야, 이거 김장할 때 쓰면 참 좋겠다.
언니야 사. 삼만 원. 쓰는 거예요, 김장할 때.
<laughs>
사요, 삼만 원, 삼만 원. 이거 이만 원.
섞여 있는 건 이만 원. 킬로입니다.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 와, 끝내준다.
사서 언니. 많이 드릴게. 이거 젓갈 담으면 열이 오빠 여기 갖고 오신 분가?
음.
오빠 여기 갖고 오신 거. 젓가락은
갈치, 간재미, 자연산 대하, 꽃게, 진짜 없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음, 생새우.
삼만 원, 삼만 원.
생새우는 어디 가든 삼만 원씩이네요. 아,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일 킬로그램 이만 원이야, 이만 원.
오, 일, 오,
자, 이만 원 가져가, 이만 원씩. 이만 원. 알배기 알꽃게.
오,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씩입니다.
자, 알배기 알꽃게가 이만 원이야, 이만 원. 자, 이만 원 가져가, 이만 원.
아, 새우.
언니야, 만 오천 원. 이건 얼마래? 갑오징어 이만 원.
와, 굉장하다.
어, 저건 뭘까, 저거, 저거?
야, <laughs> 수산물 굉장히 많다.
자, 갑오징어 만 원 데려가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만 오천 원. 와, 오늘 배 들어온 시간에 맞춰서 한번 소래포구 와봤는데 여전히 좋은 수산물 한가득이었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소래포구 오셔서 자연산 수산물 구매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